안녕하세요. 광주에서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하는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. 오늘은 초월읍에 위치한 두 개동 건물의 임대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토지는 14,620제곱미터 일부, 건물은 613.76제곱미터, 층고는 9.6m. 용도는 체력 단련장과 사무소 자동차 영업소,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. 마당이 넓어 활용하기 좋고 창고나 근생사무소, 자동차 영업소와 체력 단련장 등 가능합니다. 초월 쌍동 IC에서 약 15분 거리로 물류 유통하기 용이하며 진입로는 대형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합니다. 오늘은 초월읍에 위치한 두 개동 건물의 임대 정보를 알아봤는데요. 보증금 1억 원에 월 647만 5천 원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. 물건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